우리 집 숙주나물이 된 소감이 어때? 숙주나물? 오빠 때문에 나 걸리면 가만 안 둔다 그런 거 기억나지?
지금 본인 때문에 걸린 것 같은데.
각오는 되어 있겠지?
본인 때문에 걸린 것 같다고. 진짜.
나 오빠 때문에 걸리면은 용서치 않을 거야. 이 숙주나물아! 이 숙주나물아! 아, 그 신발 있는데. 저도 옮겨줄래요?
두릅이나 먹어보자.
Thank you.
안 돼, 안 되면 안 돼. 안 된다.
야, 어디가?
자,
어디가? 맛있다, 그지? 엄청 부드러워. 아, 진짜. 밥 먹을 때마다 식사 예절은 밥 말아 드셨어, 아주 그냥.
본인 얘기하는 건 뭐야?
위아래로 뿡꺼, 뿡꺼, 뿡뿡꺼, 뿡꺼.
맨날 문 열고 화장실에 똥 싸는 사람이.
진짜 더러워 죽겠어. 먹을 때마다 뿡, 뿡, 꺼.
본인 알고 있으면 뭐 본인 저랑하면서 자고 말.
난 방구란 거 껴본 적이 없어. <laughs> 소주 먹는 거야?
뭐야? 조금 먹을 수 있지. 아이고, 들켜버렸네.
와이프는 지금 못 먹는데?
왜 못 먹는 거야? 그런가?
맛있냐?
아니 근데 이거보다 그게 낫네.
맛있냐고.
그냥 그래, 혼자 먹었네.
그럼 먹지 마.
아니야, 이런 거 빨리 뜯어서 먹어야 돼.
넣어놓게.
먹으면 돼. 뜯어 먹어야 돼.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에이.
Items in the overhead bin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and fasten your seatbelt.
출입문이 닫힙니다.
대기번호 34번 손님. 대기번호 37번 손님.
네. 신발 이거.
생갈비 2인분입니다.
오.
저번에 우리 어디 갔었지? 그때 불고기 먹으러 갔을 때.
진짜 맛있다. 그건 어디지? 오빠야? 휴지. 아, 이렇게 쓰는 건가? <laughs> 어? 이렇게 쓰는 거야? 휴지? 오빠 화장실 갈 때 이거 써. 이렇게 몇 장 해가지고 가져갈 테니까.
이게 아니야? 이게 뭐야?
혼자 이렇게 놔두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안 돼. 왕! <laughs> 안 돼. 밀폐된 공간에선 하지 마라. 돌리는 건가? 오. 냄새 미쳤네.
거기서 많이 먹던 맛 아니다. 맛이 비슷한데?
맛은 안 느껴지고 그냥 부드러운 갈비?
아, 가장동에서 먹으면 그 맛이야.
네.
이니까 빡
이거는 얘랑.
고기랑 저기 저거를 싸가지고 쌈을 싸가지고 고기를 좀 큰 걸로 해야 돼.
이거랑? 이거?
어, 그렇게 해서 고기가 좀 잘 보이게. 이거 좀 크게 걸리고. 아까 나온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네? 응?
여기 밑에서 굽는 거 아니에요?
위에서. 나 비웃어. 저희가 없네. 제 하나만 더 주세요. 한 봉지라도 아껴 먹어. 다 먹고 싶어서 그런 말 기분 나빠.
내가 봤을 때 그 정도 가오냈으면 운전 하나 필요해.
응.
그래? 물티슈?
아니 휴지. 여기 기름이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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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됐다?
얼굴에도 좀 묻었어. 이쪽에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여기 튀었어 거기가. 딱 엄청 뜨거웠어.
그럴만하네.
응, 막.
먹어봐도 되나요?
그 남자친구가 감자 국수 먹으라 그랬어.
어?
감자 국수.
그래 이거야.
뜨거운 건. 내가 알림냐고 이렇게 다 있어. 이렇게 뜯는 게 이렇게. 저는 3인이니까. 먹고, 얘네들 이제 이렇게 화답을 해주면 되지.
응.
어디
응.
아, 이게 내장 선택하래.
응.
선택해.
뭐 할까?
다른 거 다 좋아.
싫다? 응. 이거 먹을래? 어?
응? 어. 아니야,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두 개야.
아니야. 저녁에 맛있게 먹으려고.
어차피 아유, 시간 많이 남았어.
점심에 많이 먹었어. 응, 나 이거 꺼뜨려야지. 맛있어.
아니, 시간 많이 남았어.
본인 때 뭐야.
아, 존맛탱구리 그 뭐였지?
어, 그게 안 먹어서 맛있는 거야.
뭐야, 어이가 없네.
배고파서 맛있던 거야.
난 지금 먹어도 배고파 있다, 배는.
그거 안 먹으면 더 맛있는 거지.
뭐 어쩌라고 어이가 없네.
저녁에 뭐 먹는다고?
어쩌라고 어이가 없네.
저녁 뭐 먹는다고?
회 아니면 꼼장어.
거기는 저녁밖에 안 할걸? 쭈꾸미는? 쭈꾸미는 저녁밖에 안 하니까.
에이.
뭐 그래 뭐. 근데 괜찮아. 나쁘지 않아.
택시 났어. 오리 짱 나갔어.
아 진짜?
어, 주인님 먼저야. 따라라라, 아, 씨. 따라란딴, 따라라랑.
3시가 아니고 2시 45분인가 그러네. 아까 그거 먼저 올라가더라고.
와봐, 진짜 잘 보여.
뭔 의미가 있나.
바닷가 엄청 잘 보여. 아, 오빠 카드 어딨어요?
카드?
여기다 꽂아야지.
그래?
아이, 참. 호텔 안 가봤어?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란.
치즈가 있어, 뭐야, 저기. 저기가 어디였지?
이거 엄청, 엄청 우중충해 보여, 그지?
어디야, 있네. 근데 어디야?
이 저 앞에 가면은 저기가 횟집이 있다고.
응. 저 미포 저기가 보다. 아, 여기 맞네.
내가 너만 믿고 따라갑니다.
네? 아니. 가격이 어떻게 돼요?
3만 원이면 싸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내 것도 넣어주라. 어, 오빠 나 양말 좀.
그냥 들어가. 됐어.
아, 양말.
아, 됐어. 그냥 들어가.
아니, 내가 불편해.
아이씨.
어이가 없네.
고객님.
물은 주셨는데 컵이 없어.
여기네.
아.
맞아. 현재 좋은 소식 하나 있고 나쁜 소식 하나 있어.
감사합니다.
라면 대체 하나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모, 소주 하나 더 주세요.
듬뿍듬뿍 먹어. 남으면 싸가자.
정글 아니야. 그 정글에 있었으면 정글 간다는 거야. 포인트가 열흘이잖아. 열흘 중에 세 포인트 정도가 있는 거야.
맛있었나요? 따봉 말해주세요 그러면. <laughs> 혼자 여름이네. <laughs> 어? 혼자 여름이야. 오, 멋있어 멋있어.
빨리 와, 빨리. 아니야.
아니지 설마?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누가 누굴 남래?
아직도 그 정수기한테 들이댄 거야?
네,
야, 죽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오빠가 치면 당연히 괜찮겠지. <laughs>
정수기 마음에 들어.
아,
정수기가 말하는 남자.
성화, 성우?
응.
오! 방금, 아! 야. <gasps> 대박! 아, 야하게 봐주지 말라고.
브랜딩 이미 다 했어.
네.
그때 첫인상 선택을 안 한 게 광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상철?
바닷가 보면서 먹고 싶었는데. 어?
밥 먹고 나서.
아니, 조식 안 먹자고.
나 먹을 거야.
먹지 마, 이 돼지야.
뭐야, 어제 존나 처먹고 자는 사람이 누군데.
이 싹돼지야.
본인 얘기한가?
네? 맛만 본다며.
응, 너무 볼 거야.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야? 어?
응.
맛만 본다며. 어?
너만 볼 거야.
맛만 본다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어? 뭐야, 한 끼를 제대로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데? 맛있어?
응, 아니야.
아, 어쩔 수 없이 오빠 때문에 먹어야 돼. 만족해? 오빠 고마웠어. 잘 들어가고. 내일 보자. 어?
뭐야, 왜 또 크게 보래.
고마워. 이제 다 이따가 데리러 올게. 아니, 나가라고. 저기요. 나가시라고.
힘도 없네. 열리는 연 거지? 연 거 같긴 하다.
몰라.
열었네. 불 켜져 있어.
가보자. 여기 있네.
이거.
고등어한상.
이거.
아, 이거 먹지?
괜찮아? 이거 먹을까요? 이거 회랑 뭐야? 찌끼다시랑.
어, 많이 못 먹으니까 지금은.
이거 어차피 오빠 밥 시키면 바로 못 먹어, 저거 이미.
아, 씨, 뭐, 아침에 괜히 오빠 때문에 조식 억지로 먹다가 이렇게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한 거잖아.
이미 먹지도 않아, 뭐 이거 진짜 이렇게.
거품 최대한 없게 해주세요.
깜짝이야.
어때, 맛있어?
밥에 싸먹어.
이케어? 어?
너무 속상하다.
왜?
평소에는 그렇게 처먹어도 소화 하나하나 잘 되던데 꼭 항상 여행 가면 그래.
응.
그때 우리 어디였지?
응.
방콕 갔을 때도 망고인지 뭔지 잘못 먹어가지고 나 하루 말렸지? 와이프 힘들다는데 굳이 굳이 또 소주 한 병 시켜가지고 또 먹는 것도 기다리게 하고, 그지?
아니, 미안할까봐. 본인 얼마나 미안하겠어.
아니, 하나도 안 미안하고 집에 가서 빨리 자고 싶은데.
<laughs> 여기 옆에서 자는 거야.
<laughs>
귀엽다. 뭐야, 어이없네.
아저씨네, 아저씨. 또 소주 깐 거야?
이놈 먹는 거야. 계속 하지 마.
아, 진짜 징하다, 징해.
와, 진짜 말도 해.
징하다, 징해.
나 진짜. 어제보다 오늘 반찬이 더 마음에 드는데?
오늘 더 마음에 들어?
응.
신난 손놀림이네. 어? 손놀림이 신났어. 어? 세상 행복해 보이네, 오빠 손놀림이. 집에 가려니까 아쉽지?
응? 응.
하루 더 있다 갈까?
응. 하루 종일 뭐, 떠야지.
어쩌라고, 어이없네.